텅 빈 제사상 위로 나직이 울려 퍼지는 젓가락 소리. 산 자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분명 그곳엔 누군가 앉아 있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하지만 어떤 혼백은 죽어서도 가족의 곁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이름이 잘못 적히는 바람에 전장으로 향해야 했고, 죽어서는 가문의 수호신이 된 한 남자의 기묘하고도 슬픈 이야기입니다. 때는 천오백구십이 년 검은 구름처럼 왜군이 몰려와 조선의 땅을 짓밟던 임진왜란이 터졌습니다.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촛불 같던 시절, 병조좌랑이라는 벼슬로 군수물자를 담당하던 선비 이경류가 있었습니다. 그의 둘째 형은 본래 글을 읽던 선비였으나 국난을 외면할 수 없어 붓을 꺾고 무관의 길을 걷고 있었죠. 이때 남쪽의 방어를 맡고 있던 조방장 변기장군이 전장으로 떠나게 되면서 임금에게 이경류의 둘째 형을 자신의 종사관으로 삼게 해달라 청을 올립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어찌된 영문인지 임금에게 올라간 문서에는 둘째 형의 이름 대신 동생인 이경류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형이 동생을 찾아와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본래 내가 가야 할 자리인데 행정착오로 네 이름이 올라갔구나. 허나 이는 잘못된 것이니 마땅히 내가 전장으로 가는 것이 옳다. 형의 말에는 동생을 지키려는 굳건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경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미 모든 것을 결심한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아닙니다, 형님. 비록 잘못 올라간 이름이라 하나 이미 제 이름을 보고 성상께서 윤허하신 명입니다. 어명을 받은 신하로서 제가 가는 것이 도리입니다. 더 이상의 설득은 무의미했습니다. 이경류는 묵묵히 무구를 챙겨 입고 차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으로 어머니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하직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붓 대신 칼을 쥐고 피와 화염이 들끓는 남쪽의 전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도착했을 때 전황은 이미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를 이끌어 주어야 할 변기 장군은 영남에서 왜군에게 크게 패하고 목숨을 잃은 뒤였고, 장수를 잃은 군 진영은 구심점 없이 흩어지기 직전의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이경류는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순변사 이일 장군이 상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혈혈단신 말을 몰아 그곳으로 향했죠. 그는 그곳에서 윤섬, 박호와 같은 충신들과 함께 이일의 지휘 아래 싸웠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왜군의 공세 앞에 조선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상주마저 함락되고 함께 싸우던 동료들은 큰 부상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간신히 함락된 진 밖으로 빠져나오자 그의 충직한 시종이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말을 끌고 와 애원했습니다. 나으리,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부디 이 말을 타시고 서둘러 서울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시종의 절규를 들은 이경류는 피식 하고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체념도 광기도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인 자의 담담한 미소였습니다. 나라가 이 지경인데 어찌 나 하나 살자고 욕되게 돌아가란 말이냐. 그는 품에서 지필묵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형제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를 써 내려갔습니다. 짧은 글에는 가족에 대한 미안함과 사랑, 그리고 자신의 운명에 대한 결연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글을 담은 편지를 고이 접어 자신의 품 안에 소중히 넣었다가 이내 결심한 듯 시종의 손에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말에 올라 홀로 적진을 향해 고삐를 돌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시종은 경악하며 이경류의 다리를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 놓아주지를 않았죠. 너의 충심이 참으로 갸륵하구나. 알겠다. 네 말을 따라 서울로 돌아가마. 허나 지금 내가 몹시 시장하니 어서 마을에 가서 밥이라도 좀 구해오너라. 시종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나으리가 마음을 돌렸다는 기쁨에 허둥지둥 밥을 구하러 주변 민가를 헤맸습니다.
그러나 그가 따뜻한 밥을 차려 돌아왔을 때 이경류의 모습은 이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멀리 왜군의 진영에서 희미한 함성 소리가 들려올 뿐이었습니다. 이경류는 홀로 적진에 뛰어들어 맨손으로 적을 쳐 죽이다가 상주 북문 밖 너른 평야에서 장렬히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의 나이 스물넷, 꽃다운 청춘이었습니다. 시종은 주저앉아 통곡하다 주인의 마지막 편지를 품에 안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그의 죽음이 알려지자 집안은 눈물바다가 되었고 편지를 쓴 그 날을 기일로 삼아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기이한 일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주인의 죽음을 슬퍼하던 시종은 스스로 목을 메어 그의 뒤를 따랐고 이경류가 타던 말 또한 일절 음식을 거부하더니 결국 굶어 죽고 말았습니다. 사람과 짐승마저 그의 충절에 감화된 것이었죠. 가족들은 경기도 광주에 그의 옷가지와 유품을 거두어 가묘를 만들고 그 옆에 충직했던 시종과 말의 무덤도 함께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상주의 선비들은 제단을 만들어 그의 넋을 위로했고 조정에서는 도승지의 벼슬을 내렸습니다. 훗날 정조 임금은 친히 충신의사단이라는 글을 써서 사당을 세우고 나라가 그의 충의를 기리도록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한 충신의 슬픈 일대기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례를 치른 그날 밤부터 이경류는 집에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혼령의 모습으로 말입니다. 그의 목소리, 웃음소리, 걸음걸이까지 살아있을 때와 똑같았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경악했지만 매일 밤 어김없이 찾아오는 그를 점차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부인은 비록 만질 수는 없었지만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을 얻었습니다. 부인은 매일 저녁 남편을 위해 정성껏 음식을 차렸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앉아 음식을 먹는 듯 했지만 날이 밝고 보면 음식은 조금도 줄어있지 않았습니다. 비록 음식은 줄지 않았으나 아내의 지극한 정성은 쓰러져가던 그의 혼백에 힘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산자의 기억과 사랑이 죽은 자를 더욱 선명한 존재로 만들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늘 해가 지면 찾아왔다가 첫 딸기 울면 미련 없이 문을 나섰습니다. 어느 날 부인이 애끓는 심정으로 물었습니다. 서방님, 당신의 몸은 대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알 수만 있다면 고향 땅으로 모셔와 편히 잠드시게 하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경류의 혼령이 슬프게 울며 답했습니다. 부인, 그 수많은 백골이 산처럼 쌓인 곳에서 어찌 내 시신만 찾을 수 있겠소? 부디 그대로 두시오. 다행히 내 몸이 묻힌 곳이 내게 해를 끼치지는 않는 곳이니. 그가 죽은 지 일 년이 지나자 그는 이틀에 한 번씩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되던 해 마침내 이별을 고했습니다. 나는 이제 떠나야 하오. 그때 그의 아들 이재는 겨우 네 살이었습니다. 그는 아들의 머리 위로 손을 뻗었습니다. 비록 손이 직접 닿지는 않았으나 아이는 마치 따스한 온기가 머리카락을 스치는 듯 평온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잠든 아들을 어루만지며 기묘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 아이는 훗날 과거에 급제할 것이나 그 후에 정적들의 모함으로 큰 불행을 겪게 될 것이요. 그때가 되면 내가 다시 오겠소. 그 말을 끝으로 이경류의 혼령은 연기처럼 사라졌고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십여 년 뒤 광해군 시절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재는 아버지의 예언대로 훌륭히 장성하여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그를 시기하던 세력들이 그를 끌어내리기 위해 신참 관료들을 환영하는 연회를 빌미로 위험한 함정을 파놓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정성으로 선명해진 그의 혼이 아들의 위기를 감지한 순간이었습니다.
합격자들이 사당에 모여 조상에게 이를 고하는 날, 아들을 구하려는 절박한 마음이 닿은 것인지 갑자기 허공에서 우레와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늘 밤의 연회는 피로 물들 것이다. 어서 자리를 피하라. 당시 조정은 당파 싸움이 극심하여 신참 관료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거나 제거하려는 암투가 잦았습니다. 사람들은 공중에서 들려온 기이한 경고에 겁을 먹고 그날의 모든 행사를 중단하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훗날 그 연회가 실제로 역모를 꾀하려던 이들의 함정이었음이 밝혀졌고 아들 이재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아들이 겪을 불행을 막기 위해 아버지의 혼령이 이십 년 만에 다시 나타나 경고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경류의 늙은 어머니가 병석에 눕게 되었는데 오월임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귤이 먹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귤 한 조각만 먹으면 갈증이 가실 것 같은데. 그 말을 하고 며칠 뒤 대낮에 하늘에서 이경류가 자신의 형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형이 놀라 뜰로 나가 하늘을 올려다보자 구름 사이로 동생의 형상이 나타나더니 어디선가 탐스러운 귤 세 개가 마당으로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동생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머님께서 귤을 생각하시기에 제 마음이 기적을 만들어낸 모양입니다. 이것을 드리면 병이 곧 나으실 겁니다. 과연 노모는 그 귤을 먹고 기적처럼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후로도 이경류의 기묘한 행적은 계속되었습니다. 그의 제삿날이 되면 어김없이 병풍 뒤에서 누군가 밥을 먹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한 번은 제사 음식을 준비하던 계집종이 실수로 떡에 머리카락을 빠뜨린 적이 있었습니다. 제사가 끝난 뒤 사랑방에서 시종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로 이경류의 목소리였죠. 시종이 방에 들어가자 슬픔에 잠긴 듯한 목소리가 나직이 말했습니다. 떡을 만든 아이를 불러주게. 죽은 자는 산 사람의 머리카락을 몹시 꺼리는 법. 어찌 이리 소홀하여 나를 슬프게 하느냐. 그의 목소리에는 노여움보다 깊은 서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꾸짖음이 아닌 혼령의 슬픈 한탄에 집안 사람들은 그의 마음을 헤아려 그 후로 더욱 정성을 다했고 감히 그의 제사를 소홀히 하는 법이 없었다고 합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죽어서는 가족을 지키는 수호신이 된 이경묘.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충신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조차 갈라놓을 수 없었던 한 남자의 깊은 사랑이자 무거운 책임감이었으니. 이웃집 봉씨의 공포라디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그에게 진정한 안식이란 무엇일까요? 모든 것을 잊고 편히 잠드는 것일까요? 아니면 죽어서도 가족의 곁을 지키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